네, 엉덩이까지 살짝 덮이는 그런 기장감인데요.
맞아요. 어머,
덕다운이고요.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뒤에 허리 밴드, 네, 밴드가 있어서 네, 허리선 되게 얇게.
엄청 가볍다. 네. 여러분 되게 부드럽습니다. 안감도 부드럽고 지금 겉감도 엄청 부드러워요. 그리고 이게 그냥 이렇게 보이는 이 디자인이 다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거는 오-
얘는 허리까지 조여서 여성스럽게도 입을 수 있는.
네.
맞아.
네.
그리고 자, 여기 밴딩, 밴딩 있는 거 지금 이거 연출해 볼게요. 이렇게.
네.
오! 쏙 들어갔어.
벨트 착용한 것처럼 네, 허리 라인이 너무 예쁘죠.
어머머.
뒷라인도 너무 예뻐요.
오, 진짜. 목이 여기 끝까지 다 올라오고요. 목이 여기까지 올라와서 너무 따뜻하고 목, 오, 다른 매력을 또 보여줄 수 있는 후드입니다. 후드 덕다운 패딩이에요. 오리. 이건 진짜 무조건 가져가야지. 이거 소매도 여기 장식도 있습니다. 이렇게. 진짜 이렇게 잡히니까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렇게 여성스럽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